이제 창세기 마지막 부분입니다. 창세기 삼 장, 창세기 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 선악과 사건과 연결된 마지막 파트입니다. 창세기 삼 장 이십 절입니다. 아담이 그의 아내의 이름을 하와라 불렀으니 그는 모든 산자의 어머니가 됨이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가 되었으니 그가 그의 손을 들어 생명나무도 파먹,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를 내보내어 그의 후손이 땅을 갈게 하시니라.
같이 봅니다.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아멘. 예, 오늘은 어, 선악과 사건과 연결된 마지막 부분입니다. 여기서 크게 이제 두 가지를 얘기하고 있죠. 우리가 자주 설교를 들었던 이 가죽옷을 지어주시는 그런 내용하고요. 또 한 가지는 뭐냐 하면은 이제 인간을 에덴 동산에서 쫓게, 쫓아내는 그런 이제 실, 실질적으로 에덴 동산을 이제 폐쇄해 버립니다. 이 두 가지 부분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말씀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어, 가죽옷을 지어 입히신 내용이 방금 읽었었던 이십일 절에 나오죠. 여호와 하나님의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이 부분은 앞부분 창세기 삼 장 칠 절 말씀과 비교가 되는 부분입니다. 삼 장 칠 절은 뭐냐면은 사람이 선악과를 먹고 나서 이제 눈이 밝아져가 이제 수치감을 느끼는 순간에 이제 자기들 스스로 이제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서 치마를 만들어 입는 그런 장면이죠. 근데 자세히 보면은 치마를 입었다 하지만은 어, 부끄러운 부분만 가리는, 일부만 가리는 아주 이제 미완성적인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요. 하나님께서 이제 가죽 옷을 지어 입혔었다는 것은 인간의 모든 수치를 가릴 수 있는 온몸을 감싸는 이제 그런 옷을 어, 지어 입었다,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신학자들은 하나님께서 비록 인간이 범죄했지만은 그래도 자비를 베푸셨다, 그런 평가를 이 부분에서 하고 있고요. 신학적으로 이 가죽옷은 아주 좋은, 특히 구속사적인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 다 아시, 아시다시피 어, 가죽옷을 만들기 위해서는 동물을 잡아야 되고요. 그 동물의 피를 흘려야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죄를 지은 인간이 피를 흘려야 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인간을 살려주시고 다른 죄 없는 짐승을 잡아서 이제 가죽옷을 만드는 그런 사건이 이제 벌어지게 된 거죠. 그래서 이 피 흘림에 대해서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피를 흘리게 되는 그런 구수사학적인 그런 예언을 하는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이제 이, 이 후로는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는, 또 특히 죄의 용서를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피 흘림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의 모든 제사를 보면은 항상 어떤 제사를 드리든 간에 먼저 제단 앞에 피를 뿌리잖아요. 그것이 바로 죄의 용서를 먼저 구하는 그런 형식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나오죠. 율법을 따라 그의 모든 물건이 피로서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그래서 벌써 이 부분에서 예수님께서 당연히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리셔야만 하는 그런 하나의 사건이 미리 예표가 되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이제 하나님께서 화가 나셨는지 이제 에덴 동산을 이제 폐쇄해버리는 그런 장면이 나오죠. 우리 이십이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의 손을 들어 생명나무 열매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아멘. 이 구절은 에덴 동산을 폐쇄해야만 하는 이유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특히 보십시오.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가 되었다, 이런 말씀이 나오죠. 이것은 뭐냐 하면은 사람이 하나님처럼 되었다, 그런 내용은 아니고요. 이전에 인간이 창조될 때에는 선만 아는 그런 인간이었지만 이제 악까지, 이제 나쁜 것까지 알게 되었고 또 그 나쁜 것을 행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능력을 가지게 되었다라는 그런 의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은 이제 악 때문에 이제 인간이 받아야 될 그런 부작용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이 말씀에 근거해서 그 에덴 동산을 폐쇄해야만 하는 그 이유가 몇 가지가 있어요. 한 가지는 뭐냐면은 이제 인간이 선보다 악을 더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전에는 선만 행하다가 이제는 악이라는 것을 행하게 되므로 이제 선은 점점 점점 사라지고요, 악만 행하게 되는 그런 인간의 모습이 이제 드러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어쩔 수 없이 이 낙원을 문을 닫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최초의 인간이 이 낙원에서 쫓겨나고 나서 뒤에 나오지만은 자기 자식들을 낳지 않습니까?
가인과 아벨이 나오는데 이들에게 행한 가장 첫 번째 악이 뭡니까? 살인이지 않습니까? 형제가 형제를 죽이는, 이게 바로 이 실질적으로 악의 그 부작용이 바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뭐냐면, 만약에 에덴 동산에 두게 된다면 인간은 죄인된 몸으로 영원히 살 수밖에 없잖아요. 왜? 분명히 선악과도 따먹었는데 동산 중앙에 있는 생명나무도 당연히 따먹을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인간은 영원히 죄 가운데 살아가야 될, 마지막에는 결국 멸망받아야 될 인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인간을 살려주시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인간을 에덴 동산의 문을 닫으시고 인간을 이제 쫓아내셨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특히 어, 죄로부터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어쩌면은 이 에덴 동산을 폐쇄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두 가지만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한 가지는 뭐냐면은 하나님이 그래도 인간을 사랑하고 인간이 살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셨다는 거죠. 가죽옷을 입힌 것도 어쩌면 비록 인간이 실낙원을 했지만은 낙원을 잃어버렸지만은 오히려 그것이 낙원에서 쫓겨나는 것이 사는 길이었다라는 거죠. 성도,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그런 것 같아요. 이 땅에 살아가는 우리 사람들도, 우리 성도님들도 여러 가지 필요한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때로는 나에게 필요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빼앗아가는 경우도 있어요. 사실은. 가장 단정하게 그거잖아요. 건강을 빼앗아갈 수도 있고 또는 현실적으로 물질을 빼앗아갈 수도 있어요. 이것, 이것은 어쩌면 어, 당장은 우리 마음에 힘들겠지만 어쩌면 그것이 우리를 살리는 그 하나님의 큰, 큰 그림이, 큰 계획이 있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비록 그러한 삶의 힘듦이 우리 삶 가운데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변함없이 하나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왜냐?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결국은 우리가 사는 길이거든요. 많은 분들이 이런 고비를 신앙생활을 하시면서 다가오는 이 고비를 많이 못, 넘기지 못하고 넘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하나님께서 사인을 주시거든요. 어떠한 여러 가지 사인을 주십니다. 어, 건강을 해치, 뭐 빼앗아갈 수도 있고, 또 자녀의 일을 힘들게 하기도 하고, 또는 내, 사, 내 사업 자체가 또 곤란을 당하기도 하고, 이런 것은 어쩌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당신에게 다가오라고 주시는 사인으로 우리가 받아들이면 좋습니다. 그래서 그런 하나님이 주시는 그 사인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이 사이가 좋아지고 또 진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아지고 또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일이 일어날 줄 압니다. 어, 제가 저는 주일마다 항상 뭘 생각하냐면은, 아, 과연 우리 성도님들이 예배를 드리러 오시는데 진짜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릴까? <laughs> 그것이 궁금해요, 사실은. 근데 많은 분들이 왜 그 얼굴에 저, 저, 여러 가지 다양한 얼굴이 나, 나오지, 표가 나지 않습니까? 어, 밝은 분이 많아야 되는데 오히려 이제 얼굴이 좀 굳어 있고 딱딱하고 어, 그런 모습들을 볼 때 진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희로애락은 결코 우리의 삶을 떼놓을 수 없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비록 삶이 저와 여러분을 힘들게 하고 삶이 저와 여러분들을 어렵게 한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변함없이 하나님 앞에 나오면 웃어야 됩니다. 왜요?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부분이에요. 성도님들, 오늘 어, 범죄한 아담과 하와도 절대 하나님 어, 심판하지 않으시고 살아갈 수 있는 구원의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이것은 뭐냐? 저와 여러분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찌됐든 여러분들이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우리 하나님 다 열어놓으셨습니다. 다만 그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이 아침에 기도하실 때 하나님 그런 이 믿음의 눈을 열어주셔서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또 우리 이 서문교회를 위해서 예배해 놓으신 길을 보여달라고 또 활짝 열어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비록 범죄한 인간이었지만은 우리 아담과 하와를 살리시기 위해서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고 실질적으로 죄를 범한 인간이 피를 흘려야 됨에도 불구하고 죄 없는 다른 동물이 피를 흘려 죽임을 당하게 되고 그 가죽을 제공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일 때문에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고요. 이 일 때문에 우리 예수님께서 친히 피와 물을 쏟아내셨습니다. 이런 귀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기억하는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하나님 걱정하고 염려하는 부분들을 이 새벽에 주님께 간구하고 구하고 또 문을 열어달라고 구하, 또 보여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어제부터 은혜 가운데 백일 릴레이 기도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여러 우리 권사님들 힘을 내어서 기도하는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 그 가운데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놀라운 이 결과를 맞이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담임 목사님 마지막으로 부탁하신 세 가지 이 기도 제목을 매 순간순간마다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서문교회에 꼭 필요한 후임 목사님이 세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말씀의 능력이 있고 특히 인격적으로 정상적인 무난한 그런 훌륭한 분이 세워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 아버지, 육 개월간 안식년을 위해서 휴가 중에 있는 우리 담임 목사님을 기억해 주시고 특별히 그 연약한 육신이 치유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은혜 가운데 퇴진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 부족한 종이 육 개월간 대행을 합니다. 최선을 다해서 일을 감당하게 하시고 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된 사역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